어, 여러분들에게 성탄 인사를 드립니다. 기쁜 성탄 되시고 새해에도 몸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 Merry Christmas! 네, 그리고 어, 어제 못 나오셨던 어린이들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산타가 아직 안 가고 지금 계시답니다. 산타를 한번 불러볼게요. 산타 할아버지 할머니.
Merry Christmas!
호호호호호호. Merry Christmas!
성탄 축하합니다. Merry Christmas!
호호호호호.
성탄을 축하합니다.
Merry Christmas!
오, 축하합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Merry Christmas! 호호호. 어, 여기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살아온 분들이 많다고 우리 루돌프가 내려줘서 왔습니다. 오늘은 산타 둘이 왔습니다.
근데 루돌프가 여기로 와야 된다 해서 왔는데 여기가 어딘가요? 아우, 잘 안 들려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그 훌륭하신 펠릭스 신부님과 수녀님, 그리고 열심히 좋은 분들이 계시다는 하나님을 항상 찬양하는 곳 세검정 성당이군요. 네.
어린이 여러분, 어제 왔던 산타한테서 들었는데 여기 세검정 성당 어린이들은 마음이 매우 착하고 성당 활동도 아주 열심히 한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다시 한번 맞나요? 아, 네. 그럼 어린이들 선물 또 받고 싶어요?
신자 여러분들도 선물 받고 싶으신가요?
아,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모든 신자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먼